출근길 지하철에서 한 남성이 여성의 치마 아래를 휴대폰으로 찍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됐고 휴대폰도 압수됐으며 포렌식까지 진행됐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 남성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 채널은 실제 판결을 통해 사람이 어디서 선을 넘는지를 보여드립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누가 봐도 범죄처럼 보였지만 법원은 전혀 다르게 판단한 경우입니다. 사건은 평일 오전 8시 2호선 지하철 안에서 시작됩니다. 출근 시간대라 사람들이 빼곡하게 서 있었고 그 사이에서 한 여성 승객이 갑자기 뒤를 돌아봤습니다. 자신의 치마 아래쪽으로 누군가의 휴대폰이 향해 있는 걸 발견했기 때문이죠. 저 사람이 제 치마 속을 찍었어요. 여성이 소리를 지르자 주변 승객들이 일제히 그쪽을 바라봤고 한 남성이 당황한 표정으로 손을 저으며 부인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승객들은 그를 둘러쌌고 다음 역에 도착하자마자 경찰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체포된 남성의 휴대폰은 즉시 압수됐고 경찰서로 이송된 그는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저는 가방을 찍으려고 했을 뿐이에요. 실수였다고요. 하지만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는 명확하게 증언했고 주변 승객들 역시 그가 의도적으로 카메라를 아래로 향했다고 말했으니까요. 며칠 후 포렌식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성의 휴대폰 갤러리에서 사진 한 장이 발견됐는데 그 사진 속에는 여성의 하반신이 찍혀 있었습니다. 치마 끝단 부분과 다리 일부가 화면에 담겨 있었죠. 검찰은 이 사진을 근거로 남성을 성폭력범죄 처벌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법정에 선 남성은 끝까지 같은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저는 제 가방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때 실수로 셔터가 눌렸고 그게 바로 이 사진입니다. 성적인 의도 같은 건 전혀 없었어요. 검사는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피해자는 명확하게 진술했습니다. 피고인이 자신의 치마 아래를 의도적으로 노렸다고요. 주변 승객들도 모두 같은 증언을 했고 무엇보다 촬영된 각도를 보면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여기서 하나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사진만으로 성적 목적이 있었다고 단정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을 기점으로 사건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법원은 제출된 사진을 매우 면밀하게 검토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분명 치마 끝단과 다리 일부가 보였지만 치마 속이 직접 촬영된 건 아니었고 속옷이나 신체의 은밀한 부위가 노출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성적 수치심을 직접적으로 유발하는 이미지라고 보기엔 애매한 지점이 있었던 겁니다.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성폭력 범죄로 처벌하기 위해서는 성적 욕망을 만족시키거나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유발할 목적이 명확하게 드러나야 하는데 제출된 이 사진만으로는 그런 목적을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자의 진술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법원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피해자가 느낀 불쾌감과 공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형사처벌은 피해자의 감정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증거를 통해 범죄의 고의성이 증명되어야만 가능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것이었습니다. 촬영 각도가 의심스럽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실수로 찍혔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면 그때는 피고인에게 유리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형사재판의 기본 원칙이죠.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법원의 최종 판단은 이랬습니다. 피고인의 행위가 성적 목적에 의한 불법 촬영이라고 단정하기 어렵고 검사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범죄 성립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다. 그리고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이 판결이 나온 뒤 여론은 완전히 갈렸습니다. 증거가 없으면 피해자는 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법이 가해자 편만 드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있었고 반대로 의심만으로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 순 없다. 무죄 추정의 원칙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법원은 감정이 아니라 증거로 판단합니다. 피해자가 느낀 두려움이 거짓이라는 게 아니라 그것만으로 형사처벌까지 이어지기엔 객관적 근거가 부족했다는 겁니다. 결국 문제는 이거였습니다. 범죄의 의도를 어떻게 증명할 것인가? 판사는 바로 이 지점에서 멈췄습니다. 의심스러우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그게 형사재판의 원칙이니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